시바이누는 지금 크립토 시장에서 매우 중요한 시점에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비트겟 원렛과 통합되면서 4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가 생태계에 직접 접근할 수 있게 되었고요. 이것은 흔치 않은 기회이며 실제 사용 가능성을 만들어내는 신호인 거예요. 토큰이 심리적 저점 지지 구간에 위치해 있으면서 잠재 상승폭이 수백 퍼센트까지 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사용 기반 확대가 뒷받침되기 때문입니다. 더 흥미로운 부분은 온체인 데이터를 통해 확인되는 흐름입니다. 거래소에 남아있는 시바이누 잔량은 감소하고 대신 개인 지갑으로 이동하는 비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 매도가 아니라 고래 자금이 조용히 축적하는 흐름이고요. 이3조 토큰 이상으로 증가하면서 현재 유동성도 충분히 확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겟 원래 통합은 단순히 사용처를 늘리는 수준이 아니라 소규모 투자자들이 시바인 우엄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길을 본격적으로 열어주는 겁니다. 통합 시점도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은 가격이 단단히 조정된 구간에서 역사적으로 큰 움직임이 발생하기 직전에 나타나는 전형적인 형태를 만들고 있어요. 시바인우팀은 비트겟 원래 관련 추가 발표 티저를 공개하며 사용자 친화 결제 기능 등을 암시했는데 이로 인해 커뮤니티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수천건 이상의 온체인 분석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핵심은 리테일보다 먼저 움직이는 것입니다. 중에 알아차리기 전 지지 구간에서 단계 매수로 포지션을 구축하면 더 넓은 안전 마진을 확보할 수 있고요. 브레이크아웃 이후 진입보다 훨씬 유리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전략은 스케일링 방식 진입, 엄격한 리스크 관리, 단계별 목표 수익 설정, 그리고 출구 전략 동시 준비입니다. 또한 온체인 선행 지표를 활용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시바이누리엄 1일 활성 사용자 변화, 스테이킹 참여율 등의 지표는 초기 신호 필터링 도구로 활용할 수 있어요. 이 데이터 기반으로 실제 사용 증가 추세인지 혹은 단기 하이프인지 명확히 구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래지갑 이동 흐름을 실시간 관찰하면 진입과 청산 모두에 추가. 줄수 있습니다. 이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지금 시부가 단순 밈코인이 아니라 실제 사용 가능한 토큰으로 전환될 가능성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천만 사용자를 가진 원래 가의 통합은 수요 공급 구조를 바꿀 수 있는 변화 요소이고 시장 침체 속에서도 고래가 조용히 축적하는 흐름은 매우 강력한 신호입니다. 고래는 항상 리테일 공포와 반대로 움직이는 시기에 포지션을 구축합니다. 그리고 그런 순간은 중기 포지션 매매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하는 기회입니다. 현재 시바발눈는 단단한 지지 라인을 형성하면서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래 대금이 꾸준히 쌓이고 있고 대형 지갑의 이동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바로 큰 손들이 이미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차트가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딱 봐도 세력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로또 사지 마세요. 지금은 로또보다 확률 높은 게 바로 이겁니다. 단돈 만원, 2만원이라도 시바이누에 넣어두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인생을 바꾸는 시대가 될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선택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문자 하세요. 지금이 저점에서 잡는 황금 찬스입니다. 몇 배라고요? 무려 만 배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에요. 과거 시바이누도 그 있고, 도지코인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다 비웃었지만 결국 먼저 믿은 사람만 돈을 벌었습니다. 어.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 될수 있습니다. 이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오늘 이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면 내일 후회합니다. 자, 시바인의 이거 400만 원 투자해서 1조 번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민코인으로 돈을 번다고 하던 사람들 다 후회했습니다. 지금은요, 딱 그때랑 똑같은 분위기입니다. 시장 전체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다시 알트 불장 초입입니다. 대중들이 메이저 알트 코인에만 눈이 팔린 사이에 민코인의 황제 시바인에서는 다시 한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 하루만에, 1000%, 8000%, 심지어 9000%까지 튀어 오르는 차트들. 믿기 어렵지만 실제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하루만 해도 고래들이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급증이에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큰 손들의 본격적인 진입 신호입니다. 5000%, 6000%씩 터진 행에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 계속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진짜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또 생각하죠. 이번엔 나도 저기 타야 하나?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이때가 제일 위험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새로 밈코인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해외 기... 이사 정보가 나왔어요. 이른바 트럼프 시바이누라고 불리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식 발표도 상장 확정도 아닙니다. 바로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민코인 프로젝트를 만든다는 정보가 입수됐습니다. 이건 단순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 트위터와 내부 커뮤니티에서 이미 움직임이 포착됐어요. 차트를 보면요. 분명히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지선도 단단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시점에서 고점에 물리는 투자자가 제일 많다는 겁니다. 한순간에 뉴스에 휩쓸려 들어가면 오히려 큰 손실이 날수 있어요. 여러분 로또보다 확률 높은 건 공부한 투자입니다. 소액으로라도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세요. 정보 없이 감으로 들어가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최근 들어 민코인은 다시 주목받고 있지만 그만큼 단기 급등 뒤 급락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커뮤니티에서 돈은 확정 내부자 정보 상장 루머 같은 말들 전부 검증되지 않은 정보예요. 시바이누든 트럼프 민코인이든 들어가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해요. 공식 홈페이지 트위터 디스코드 백서 전부 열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010-5174-8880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안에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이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당히 상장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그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 드리겠습니다. 제가 밈코인을 정말 사랑합니다. 실제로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밈코인이 가장 많아요. 그만큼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 애정도 누구보다 큽니다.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부 무료입니다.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시바이노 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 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준비했어요. 자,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 주머니 속만원한 장만 쓴다고 생각 생각해보... 그만원이 1억이 되는 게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지금은 리스크보다 기회가 훨씬 더큰 구간이에요. 이런 타이밍은 시장 전체에서도 몇 년에 한번 나옵니다. 수익률은 무령한 배, 만원만 담아도 1억 원이 되는 코인입니다. 민코인으로 억대 부자된 거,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번에는 우리도 할수 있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타이밍을 잡은 사람의 결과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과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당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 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졸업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